자, 삼 부 계속 들어갈게요. 그래서 신인이 되는 길에는 홀로그램의 원리를 이용해 빛으로 합의라는 게 가장 빨라요. 이 빛사람 되는 게. 근데 이거는 빛은 요 첫 번째는 이렇게 진동의 체계, 두 번째는 징촉의 체계인데 이 징은 한문으로 불을 징자예요. 그리고 닿을 촉자고 이렇게 진동 수련, 펄스 수련, 그 다음에 징촉 수련 이렇게 하고, 세 번째가 홀로그램입니다. 홀로그램은 인위적인 빛이거든. 이렇게 인위적인 적어볼게요. 네 번째가 완벽한 삼매예요. 꼬리뼈. 이렇게. 그런데 네 번째 거는 에너지 코어라고 해서 꼬리뼈 수련이에요. 그래서 눈동자 혈이 풀어지면 꼬리뼈 안에서 전개되는 무한대의 우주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전체 체계에서 이걸 brain art 수련, black and white다 이렇게 표현해요. 다음 징촉 수련에 대해 잠깐 설명할게요. 이것 또한 오박 육일 동안 진행되는 거예요. 안 해본 사람은 할 거예요. 그래서 징촉 수련은 한마디로 말해 빛 수련을 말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느 정도 풀어진 눈동자의 혈을 근간으로 일정 공간의 스크린을 확보하는 수련이에요. 그래서 스크린이라는 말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실상의 합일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 스크린의 도움 없이는 한 발자국도 다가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불을 징자에 닿을 촉자를 쓰면 실상을 느끼다, 느낄 촉자니 실상을 느끼다, 실상과 닿다 이런 뜻이에요. 느끼다가 좋겠네요. 그래서 말 그대로 징촉 수련을 하면 눈앞에 비물질인 사 차원의 세상이 확 펼쳐집니다. 이때 한 가지 조건이 따르는데 그게 눈동자의 혈이라고. 그래서 좀 전에 저거 그려준 대로 이렇게 이게 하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빨간색의 파란 바탕으로 해서 요렇게 사이키 조명처럼 요렇게 빛이 나는 백색 광자의 이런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소개한 펄스가 어통에 닿아 있다면 요 지금 소개하는 이 자체 그림은 신통에 닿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징촉은 바로 체험을 할 수 있는 수련이고 코드별로 다양한 스크린의 체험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영적 체험의 종류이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 빛의 발견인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못하는 이유가 요렇게 에이포 용지만한 초미립자 요거를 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앙케이트 조사하듯이 네, 아니요 요거만 있잖아요. 요렇게. 그럼 여기에 표시만 해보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주먹밥만한 크기로 대여섯 개 혹은 두세 개가 가슴 높이에서 본 적이 있느냐 빛을. 예, 아니요. 요것만 조사만 해보면 되잖아요.
요 두 가지 버전밖에 없다고. 그런데 요 두 가지를 본 사람에 한해서 Y자 형태로 요렇게. 그러면 Y자 형태라니까 할머니 한 분이 오셔서 그래요. 선사님, 나는 이런 게 모양이 안 보이던데 이래요. 이렇게 정리하면 안 되고 요런 메주 덩어리만한 배구공만한 빛이 있으면 Y자 형태로 속도가 진짜 실제 상황입니다. 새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빨라요. 이거보다 들어오는 게 세 번째 박자, 하나 둘 세 박자가 이거보다 더 빠르다. 근데 이게 스톱, 정지, 줌 형태로 징징징 땡기는 게 징촉이라고. 카메라 줌 렌즈처럼 스톱 하면 실상이 비칠 때 스톱하고 밥 먹고 와도 그 상태가 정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눈동자 혈이 풀어지고 안 풀어지게 차이는 이렇게 선명해요. 스톱 해놓고 그걸 줌으로 땡길 수도 있고 이걸 경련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신인의 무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봤을 경우 요거는 무가 코드들한테는 안 가르쳐줘도 따라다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우와, 무가 코드는 좋겠다. 신통에 유리하니까. 아니에요. 이분들이 따라다니는데 일 초에서 육 초를 안 넘어간다 그랬죠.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비칠 때 있고 육 개월에 한 번 비칠 때 있고 일 년에 한 번 비칠 때 빈도가 있어요. 많이 비친다고 좋은 거 아니고 적게 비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적당하게 진화를 할 때마다 나타나는 빛의 개념이 이런 거예요. 진화를, 룩수가 진화를 할 때마다 의식의 진화가 있을 때, 신의 입자가 진화가 될 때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 뒤에 기마간에 쉽게 표현한 보호령이라고 해볼게요. 보호 에너지. 그 에너지가 체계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고등학교 수학 선생하고 서울대학교 수학과 교수하고는 질이 달라요. 이런 것처럼 뒤에 에너지 자체가, 보호 자체가 완전히 급이 바뀐다고. 사람을 살려주고 가족을 케어해주는 위대한 거룩한 기운으로. 그래서 빛을 보고 안 보고는 정말로 여러분의 살림살이와 삶은 정말로 요 차이가 많아요. 또 읽어볼게요. 초밀입자 같은 빛의 입자가 바로 눈앞에서 일 초에서 육 초 정도 마치 아지랑이처럼 반짝거리기 시작합니다. 요 본 사람이 거의예요. 우리 분 중에는. 그럼 그걸 매개체로 서서히 스크린이 확보됨과 동시에 그토록 원하던 사차원 비물질의 실상세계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때 펼쳐지는 실상세계를 줌 형태로 밀고 당기고를 자유자재로 경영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사실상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자체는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다. 그 다음에 버전은 빛의 합일입니다. 빛의 합일은 뭐냐면 빛의 버전 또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얼굴 쪽으로 들어오는 빛의 합일이 있고 하나는 가슴 쪽으로 들어오는 빛의 합일이 있어요. 물론 두 가지 버전 다 빛의 합일로 인한 실상의 체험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이 Y자 이거로 한번 쑥 들어오면 몸에 들어오는 거는 영은 없습니다. 이건 가짜예요. 들어온다라는 거. 영은, 영혼은, 귀신은 그런 거 없습니다. 신장은 없고 여러분들 귀막 뒤에 요 안에 있어요. 요 안에. 몸에는 없고. 그런데 몸에 들어올 수 있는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그것 중에 하나가 빛입니다. 그게 얼굴 쪽으로 요 배구공만한 빛이 초미립자으로 완벽한 백색 광자예요. 형광등 불빛이 쪼개져 갖고 들어오는 것처럼 그것이 배구공 덩어리 접시 크기만한 게 얼굴 쪽으로 훅 들어옵니다. 순간 그게 그래 천천히 슬루베드로 보면 Y자 형태로 덩어리가 빛이 있으면 요런 덩어리 모양으로 요렇게 생겼다고. 요렇게 Y자 형태로. 그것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쑥 할 때 스톱 하면 딱 멈춰 있어요. 다시 이래가 줌으로 하나 둘, 이게 징촉 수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백 번을 설명해 줘봐요. 여기 와서 앉아서 하지 않으면 몰라요. 뭘 땡긴다 말이고 뭔 홀로그램으로 경영을 한 이거 자체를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요게 요 자체가 쑥, 또 요쪽으로 얼굴 쪽으로 쑥, 요게 Y자 형태로 쑥 쑥 쑥. 처음에 배구공만 하다인데 아니에요. 여러분 영급에 의해서 구슬 크기만 하게 시작된 분들도 있어요. 구슬 크기만 하고 오백 원짜리 주화만 하고 또 접시 이 입구만한, 아, 저, 저 컵, 종이컵 입구만한 요런 사람도 Y자 형태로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다가 에프엠대로 가면 거의 접시 크기로 쑥 들어와요. 빛은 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게 빛사람이 되는 과정이에요. 요게 되면 진짜 참에 닿아버린다고. 이거는 말릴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에 홀로그램인데 이건 브레인 아트 수련의 과정이에요. 공부 방법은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이게 신통 수련의 핵심 수련에서 빛사람으로서의 완벽한 진화라고 홀로그램이. 다시 말해 빛은 빛인데 인당이 혈이 풀어진 신광의 입장이에요. 이 신의 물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인류가 된다는 건 쉬운 것도 아니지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기초과정을 튼실하고 성실하게 잘 이행해서 하나씩 둘씩 다듬어가면 여러분들은 지구개혁과 지구를 진보시키고 혁신시키는 무리들, 홍익보살들 대열에 충분히 합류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뇌를 혁신한 사람 그 자체라면 홍익보살이 자신의 뇌를 통합한 상태에서 가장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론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걸 사명이라고 그래요. 사명은 특정한 인물들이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처럼 평범한, 그리고 수련에 의지가 다 있는, 그리고 진짜로 잘 살고자 하는 사람은 여기에 한자 적고 또 마치겠습니다. 삼 부는 이렇게 아시안 르네상스 방장 프로젝트, 저희 비전 이름을 임시로 이렇게 정해봤어요. 아시안 르네상스. 르네상스는 부활, 재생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신의 영토를 끊임없이 넓혀서 신의 주권을 다시 찾는 날, 우리 뇌반도체를 지구 일억 명 지구인들에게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라는 전제하에 그렇게 열심히 따뜻한 홍익을 선행해서 전제해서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절대 무리하면 안 되고 인위적이면 안 되고, 이 아시안 르네상스 방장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방장의 자격이 있으니, 이 방장이라는 단어는 신라의 화랑 이런 개념이에요. 고구려의 조의, 이렇게 조의선이, 그 다음에 고조선의 이렇게 국자랑, 그 다음에 백제의 이렇게 무절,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가 빠져 있어요. 고구려하고 여기에 북부여가 고조선하고 요 사이 북부여에 이렇게 이 무절은 싸울아비예요. 싸울아비. 그래서 한문직역이 무절이고, 요 북부여에는 이렇게 천영랑이라고 있었습니다. 천양랑이라고 해도 돼요. 요게 있으면 현대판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지구 땅덩어리 오늘날의 한민족에는 뭐가 있냐면 지리산 변방이긴 하지만 지금 저희들이 교육 컨텐츠 차원으로 다가가고 있지만 지금은 현대판 풍류도에서는 방장 프로젝트라고 그래요. 방장이 나라를 구하는데 다리가 돼줄 거고 인류애를 실천하고 실현하는데 등을 내줄 겁니다. 밝고 많은 이들이 지나갈 수 있게 거기에 여러분들이 방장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방장의 뜻이 있는 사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도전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그건 여러분들 몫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류에 직면한 인류사의 그 고통의 뿌리, 질환, 그 다음에 인종 간의 갈등, 여기에 홍익의 실천론은 간단해요. 당신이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지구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 했잖아요. 내 가족한테, 내 이웃한테 따뜻하게 다가가 보세요. 그게 실천론의 첫 단추거든. 그러니까 익지가 않으니까 따뜻한 말이 안 나오는 것 뿐이에요. 지금도 익어가는 과정이거든. 익어가는 즐거움, 그리고 배우는 즐거움, 그리고 알아가는 즐거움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은 싫든 좋든 이 위대한 그 우주적인 이런 지구의 흐름 앞에 지금 여기에 역사 앞에 준엄하게 놓여 있다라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가늠하고 갈무리 할게요. 마치겠습니다.